일부러 그러시는 거죠?
아니요, 그건 아닌데.
<laughs>
나이스요.
뭐야, 떴다.
Good shot. 어, 깝이다. 왼쪽 김치님 막아. 아이고, 왼쪽
나이스.
막았어요.
나이스. 어, 뭐야.
아, 리바운드라서.
<laughs>
다행이다, 이 점이라.
응? 왜, 왜 안 써요?
Good shot.
<laughs>
아이, 까비야.
아, 리바운드. 좋다.
아니, 뭐, 공도 어쩔 수 없고. 나이스.
Good이요. 까비. 지금 심리님이 이 번 보고 있는 거죠?
예, 예, 예. 아니, 한 번인가?
아비.
한번 확인요.
나이스.
Good shot.
리바운드 못 잡겠다. 잡네? <laughs>
오픈 아니었어요? <laughs>
아니.
아유. <clears throat>
아, 소리요. 내가 쏠걸. Good이요.
오, 차징이 걸렸다.
아, 차징 주네. 왔어요, 왔어요.
아, 봤는데.
까비야.
음. 슛이 안 들어가지고 너무 힘든데.
두 명이 나가네?
막힌 것 같아. 어, 나이스.
샤샤. 어, 굿디. 아, 아깝다.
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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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 까비. 아유, 안 튀, 안 튀어도 안 돼, 안 돼요.
뭐가 안 돼요?
잠깐만.
아, 진짜.
아. 안 해? 아, 늦었다.
샤샤.
나이스.
아, 안 밀어줘.
덩치가 커서 안 밀어져요, 저거. 글크린 나도 안 밀어질 거예요, 저거.
아, 들어가네.
와.
아, 적극적으로 가야겠다.
네.
이 정도면 됐겠지 했는데.
이건 뛴 건데, 심지어.
나이스.
와, 진짜.
까비.
이런 건 안 들어가냐.
수비, 수비. 아.
우리가 들어가야 될 슛이 계속 안 들어가네. 봤는데.
나이스.
굿샷이야. 와!
와, 이건 너무 너무했다.
크게.
아니, 오픈인데.
아, 이쪽 막았는데.
아, 이거 안, 그냥 아예 안 뛰셨네.
이 대 일이다.
이거 안, 안쪽 안 먹었어요?
굿디요. 할 수 있어요. 칠 점.
어?
아!
어,
야, 무슨
운이 너무 안 떨어진다.
속공 자수정인데. 어떻게 음보다 더 못 가냐, 자수정이. 아니, 속공이.
좆됐다. 굿디요.
아이씨. 빨리 뛰었다.
아이고야.
어, 큰일인데?
오픈인데 그래도 왜 안 들어가네. 돌겠네, 진짜. 늦었어요? 보지 말고.
저 못 줬어.
네.
굿샷. 육 점. 육 점밖에 차이 안 나요, 근데. 헬프, 헬프 감사해요. 굿디요.
저 자기 수비, 자기 수비. 아.
스크린 걸었어, 스크린 걸었어.
안에. 맨 안쪽. 나이스. 아니, 그린 아니면 안 들어가?
굿샷이야.
진짜. <laughs>
아, 쏘리요. 무련, 무련수비했다. 쏘리요.
아, 이 help를 갈 수가 없는데. 스틸을.
아, 내가 아예 그냥 스틸도 안 누르고 수비만 할게.
Help 제가 하고 있어요 지금.
Good shot이요.
네, 그니까. 너무 안으로 자주 들어가요.
아 그게 맞아요. 지금 help 제가 help 가면 안쪽 막아주셔야죠.
네.
그게 맞아요. 그러니까 자, 자기, 자기 상대가 스크린 하고 있으면 그때 수비하고 아니면은 안 해야지.
혼란이, 혼란이.
어 어디 갔어?
아, 진짜.
모르겠네. 어떻게 그, 그,
김치님은 저 상황에서 무조건 슛 쏴요. 안 빼요.
어떻게 글클리더 이번에 못 잡냐. <laughs>
Help thank you요. Nice.
나이스. 아 됐어요.
아이고.
뭐, 아, 자기 수비, 자기 수비, 자기 수비.
수비, 수비, 수비. Good D요.
나이스.
Good shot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일 점. 아, good D요.
나이스.
샷이요. 오 점.
아 역시 그 그는 잡히는구나. 스틸을 하면.
Good D요. 아, 깝이다.
자기 수비, 자기 수비.
Help, help.
나이스, 나이스 수비.
D요.
나이스.
오, 나야, 나야.
앞에.
아, 난 모션 보고 리마이님이 잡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앞에. 까비, 까비.
아 스크린 반대편으로 가시네. <laughs> 앞에 혼란님. 나이스 막은 것 같다. 어우 야 이게 들어가?
요.
넘어가요? 오케이. 한 번 더.
사보, 사보, 아니, 사보.
아, 너무 큰데 진짜 미치겠다. Good D요.
나이스. 오!
아, 큰일 날 뻔했네.
까비, 까비.
나 어떻게, 어디로 가야 돼?
나 뺏기겠다고.
스크린 좀 타고 넘어가요. <laughs> 오케이 나이스.
샷. 사 점. 까비.
까비.
왔어요.
안에. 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
뛰어.
몰라.
안쪽.
아. 끝에서 끝이니까 내가 뭐 백업
까비요.
구나, 여기가.
될까. 자기 상대가 스크린 걸리면 백업 해주세요. 저랑 인세님이랑. 아이고.
오, 굿샷.
나이스. 걸린 줄 알았는데. 나이스 수비.
뛰어.
아우.
와, 끝내. <laughs> 아, 끝내.
아, 바빠 죽겠네. 수비 때 좀만 밀착 마크 좀요. <laughs> 불안해서 못 보겠다.
안으로 한 명 와주세요.
안에? 여기서 오, 났다.
저배요.
어디까지 끌려 들어가는 거야?
앞에요. 와, 이게 미치겠다, 진짜로.
아, 오, 나이스. 갑다. 삼 점만.
와, 나 빵, 빵이네, 삼 점. 미치겠네, 진짜.
어? 나이스.
국립이요.
조심.
찬스 안 나네?
반대, 반대.
사 번이요?
나이스. 나이스.
와.
오. 아니, 스크린 반대로 가요, 다 지금. <laughs> 아이고.
뭐야?
까비요.
아.
아.
안쪽에 들어와서면 스틸보다는 그냥 손만 들어, 손만.
아니, on-ball steal을 한 게 아니라, 인셉 한 건데.
아. 아니야, 아니야, 맞아요. 아니야. 저, 저희가 빅이 둘인데 그냥 빅 둘이 스크린이 나요. 그렇죠. 아, 그럼 여유, 여유가 있으면 스크린 생겨 나는데.
앞에. 접했는데, 까비요.
아, 글래스퀘어도 이게 안, 안쪽 먹히면 안 되는구나.
어, 나이스.
천천히 갈게요.
나이스.
자, 구 점 한 달수 유지합시다. 뛰어.
<laughs> 아이씨.
<laughs>
<laughs> 몇 명이 뛴
아, 딱 파이겼다. 열정 좋아요.
허슬 점수를 위하여. 뭔 것 같은데?
와.
와, 들어가네. <laughs> 안해. 나이스.
자, help 좀요. Thank you.
아,
아휴, 까비야. 노마크 너무 많이 나는데.
오, 육 초, 육 초, 육 초.
아이고, 왜 저쪽으로 갔또 패스가.
나보고 어쩌라고 이거. <laughs>
패스가 왜 절로 가.
삼 점이 지금 와, 너무 처참한데. <laughs>
내가 나도 샤프슈터가 있는데 삼 점이 하나도 안 들어갔어. 와, 짜증나 진짜. 왔다마. 돌아버리겠네.
걸린 거 별로 없었죠. 견제당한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.
그니까. 뛰다.
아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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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깝다. 이건 뭐.
진짜 이거 저기 빈대, 빈대 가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?
이게 스크린, 스-, 스크린 당하면은 백업하는 거지.
그냥
나머지는 그냥 자기 수비야. 그리고, 그리고 좀만 밀착 좀 해주세요. 그 외곽 수비하는 분들. 확실히 비긴 비어요 지금. 저, 저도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.
노마크가 엄청 많이 나 우리가.
예. 아, 수비 좀 약간 헐거워요 지금 솔직히. 밀착 수비가 안 돼. 아이고, 이거 막혔다.
아, 이러면 내가 칠 수밖에 없는데.
리바 멋있게 한다.
까비.
와, 진짜.
아, 네.
쓸 것 같은데?
외곽, 외곽. 오케이, 나이스.
그치.
나이스, 나이스.
제 수비야, 제 수비, 제 수비.
나이스. 잡았다. 아, 못 잡네.
와, 제발.
<laughs> 못 잡네. <coughs>
아, 덜러당.
아깝다. 공이 생각보다 빨랐네. 나 잡을 줄 알았는데. <laughs>
저도요.
나이스. 와.
와, 아주 말도 안 되게 잘 들어가.
이건 뭐 어쩔 수 없네.
저항이 없는 것도 아닌데.
사 번이요? 사 번, 사 번, 사 번.
사 번, 사 번.
패스 해봤는데 늦었다 소리야.
끝났어요.
안 해. 그렇다. 나이스, 나이스.
디.
앞에요?
나이스.
아, 이 점이다 씨. 아, 그,
아우, 안 들어갔어.
<laughs> 미치겠다.
아,
<laughs>
아 진짜 조랄도 적당히 해야지.
이러면 뭐 안 되는 것 같은데. 까비.
밖에 있는데?
나이스.
어.
샷이야.
와, 이게 키가, 키가 작으니까, 아니, 키가 작으니까 이게 저거 되는구나.
아, 너무 너무 안 들어가니까. 아, 저기는 너무 다 들어가고 씨.
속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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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공. 속공.
멘탈 털리네.
저 스크린 안 쓸게요. 제가 리바운드 잡을게요 지금. Takeover 켜가지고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아저씨님이 저거 스크린 좀 써, 좀 써주세요. 아니, 아니. <laughs>
아, 멘탈 털려.
아.
이거 안 쏠 거야, 아마.
아비.
소리야. 아,
안에 들어가더니 공 달라는 소리는 아닌데. <laughs>
그대로.
까비야.
아, 이러면. <laughs>
손, 손이 기름을 발라 튕겨내, 막.
아, 아깝다. Takeover 끝나가네. 어?
또 너무 크네. 아, 씨. 왜 이렇게 너무 큰 거 하지?
스크린 안 걸린 것 같은데. 지금 다 안쪽 수비하는 중이라. 저희가 백업을 못 가요. 지금 스크-, 다 지금 리바 준비하고 있는데. 오! <laughs> 오, 나이스.
어, 완전 와이드 오픈이라.
아니, 내 가시 들어가서.
Help thank you. 아, 길 막혔어. <laughs>
아.
안 풀려. 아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괜찮아, 하나씩 해야 졌다고 생각하고.
음.
잠시만.
굿샷이야.
어, 아.
와, 돌아버리겠다 진짜.
안에. 되었다.
와, 와이드 오픈이잖아. 힘.
나이스.
샷이야.
할게요.
와, 나 삼 점 개똥인데? 하나도 안 들어가, 말.
나이스. 아, 나갔어, 나갔어. 오. <laughs> 저걸 잡네.
잡는 줄 알았네.
<laughs>
팔 오지게 길다.
아이, 뭔 비매, 비매너 짓이야. 어. <laughs>
<laughs> 와, 똑같은 조합인데 이렇게 전세역전이 됐네.
아니, 우리가 오픈을 너무 많이 줬어요. 저기 슈터가 있어가지고 오픈 절대 주면 안 되는데.
지금 우리는 안 들어가고 저쪽 들어가니까. <laughs>
어, 어쩔 수가 없어. 오픈인데 못, 안, 못 넣는 게 더 이상하지. 슈터가 네 명인데. 그죠? 굿샷이야.
나이스.
자, 자.
아, 까비.
까비야.
지금, 아, 디스님 좀 수비 좀.
막았어, 이거는.
나이스 리. 아, 왜 안 쏴? <laughs>
무서워. 지금 육 분의 빵이야, 육 분의 빵.
사 번이요? 어,
그린이요? 아, 드디어, 씨. 무서워서 못 쓰겠어, 삼 점. 굿디어.
아, 지금 리바 좀요. 나이스.
아, 왜 절로 가냐, 또 패스가. 최전문 패스인데.
들어갔다.
나이스요.
칠 초 남았어요, 칠 초.
감사합니다.
오, 미들이요. 아, 죄송해요.
이 초 할 수 있어, 하나? 엉, 봉 받아줘야죠.
아.
<clears throat>
아, 미들 진짜 좋았는데.
어, 아이고. 백업 안 돼.
아, 소리야. 아, 시야 되게 좁아졌다, 지금. 삼 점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.
나이스.
샷이야. 아유, 저기 뭐야, 심리님만 계속 보고 있을 될 것 같아. 내가 심, 내가 너무 좁아져가지고.
손만, 손만.
그냥. 아, 진짜 지랄.
아, 박스 못 잡았다.
지금 거리가 좀 멀었어요, 근데.
저쪽도 거리가 멀었어, 근데. 쏘는 거리가.
아니, 아니, 그거 말고 수, 수비거리, 수비거리.
둘 다 멀었어요. 아, 나 멘탈 개터졌다. 쏘리요. 미안, <laughs> 진짜 미안합니다. 아,
안 되겠다, 이거. 나이스.
보이질 않네, 뭐가.
나이스.
나이스.
샷이야.
분위기 바꾼 데는 덩크가 최고다.
<laughs> 아, 타이머 받는 것도 아닌데, 아무리 샷이라고 해가지고.
어, 이쪽이 아니고. <laughs> 스크린도 너무, 너무 통통 도는데. 나이스. 나이스 리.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은데.
아,
아,
까비야. 아, 수비만 좀 잘해서 할, 할만했을 것 같은데. 내가 너무 못 넣었다, 삼 점을.
나왔어요.
그요. 자.
이렇게 여덟 번만 더 하면 돼요.
<laughs>
나이스 백업.
바꿀게요, 다시.
아, 이 멀리서 썼나, 이거 이렇게? 아, 내가,
아.
내가 그래서 안 들어가고 있었는데, 그래도 좀 거리가 있었나 봐요.
네, 그 정도는 거리가 있어.
충격 먹었어.
아이고.
사 번이요?
자.
나이스.
나이스야.
아이고, 아. 와, takeover 키니까 안, 안 들어가네. 나이스.
아이고.
어, 그냥 하시지.
아, 이거 진짜 딱 가서 붙었어야 되나?
아, 저거는 테이크.
그러면 안으로 줄 건데.
예, 저 가벼운 멘트 씹어요, 그냥. 그러면 takeover.
오케이.
나이스. 다, 다 뚫렸어요.
한 명은 비게 돼 있어요. 저쪽, 그냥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심리, 심리님, 심리님.
봤어요, 봤어요, 봤어요.
네.
나이스.
나이스.
와, 이 점이야. 와, 불알 안 풀려도 어떻게 이렇게 안 풀릴 수가 있어?
<laughs>
말도 안 돼.
나이스.
오버더백.
모노백.
저 사람 퇴근하겠네.
오파.
그냥 퇴근시켜버려야겠다, 저거.
네.
까비야.
아. 오케이.
아, 말도 안 되잖아, 이거는.
나이스.
사 번이요? 아니, 삼 번도 비었어요. 아니다.
에이. 오케이.
다시, 다시, 저한테.
나이스.
아, 좋았어요, 이것도.
와, 이 점이야, 그거 좀. 아!
손이, 손 안 뜨신가?
와. 음, 잘하는 슈터들은 막기가 어려워요, 제가.
빼고 온 것 같은데. 어, 나이스.
제가 삼 점, 삼 점 이 야투율이 십팔 퍼센트라 그래요. 미안합니다. 아, 네, 감사해요.
음.
나이스.
네, 까비요.
아.
아우.
오우, 야.
거기 이걸 뺏으려고.
그냥 들어가셔서. <laughs>
와, 근데 진짜 안 들어간다, 우리 팀. 말도 안 되게.
와, 안 된다, 우리.
아이고.
오, 됐어요? 이거 안 들어가면 진짜. <laughs>
아, 진짜 방종할 뻔했다. 이왕 이렇게 된 거 김치님 파울이나 시킬까요?
나이스 막아줘요?
<laughs>
<laughs> 우리의 목표는 김치 파울 갑시다. 부탁드려요. 리마니님. <laughs> 부탁드려요.
안 뛸걸요?
안돼. 음. 띠야. 아, 고통의 시간이었다.
수고하셨어요.
수고했어요.
<laughs>
아.
고생하셨습니다.